서비스센터에서 어쨌든 간에 차량을 리콜 신청을 받은 거잖아요. 소견서를 달라고 하니까 그쪽에 소견서를 받는 것도 한 달 반이 걸린대요.
이건 차주님께서 미리 확인을 하셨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여보세요?
아, 이거 그 미션, 당진에 미션 전문점도 가보고 이제 수입차만 전문으로 하는데도 가보고 그랬어요.
네.
근데 두 군데 다 똑같이 얘기해네.
네네.
미션을 뜯어서 작업을 해야 된다고.
어떤 게 문제래요?
이게
원래 벤츠
미션 자체가 살짝 튕기는 건 있는데
아, 예. 근데 미션 충격이래요. 그 성능으로 처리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아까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미션이 만약에 망가지거나 충격이 있다 그러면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변속하면서 변속 충격이 있을 텐데 요거는
예,
그냥
예,
정차 시에 드라이브나 뭐 후진 넣었을 때 충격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벤츠 미션 자체가 이제 다른 미션이랑 다르게 조금 튕김 현상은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laughs> 이건 조금이 아닌데.
접수는 할 건데요. 판단은 이제 보험사에서 할 거기 때문에.
성능 접수를 해야 되니까.
네.
네, 저도 확인해보고 연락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벤츠 GLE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6월 달에 판매가 된 차량인데 고객님이 타보시고 미션 충격이 좀 있다고 이제 한 일주일?
출고하시고 얼마 만에? 일주일 정도 있다가 미션 충격이 좀 있는 것 같다?
이게 벤츠가 좀 미션의 특성상 살짝 이게 통통거리는 좀 느낌이 좀 있다.
음, 음,
그러신 거 아니냐 그랬더니 심각할 정도로 많이 느껴지신다 그래서 일단 그럼 보증보험 접수를 먼저 해드리겠다.
음, 음.
그래서 접수를 했는데 보험사에서는 벤츠에서 이제 미션 쪽에 리콜이 있으니까 리콜을 받고 연락을 줘라. 그렇게 해서 알아보니까 리콜 신청하는데 구할 수 있는 날짜가 8월 23일이어서
와, 그러니까 6월 달에 있었던 일인데 8월 23일이 돼야 서비스센터에 입고가 되는 거네?
네, 그게 제일 빠른 시간이 그 시간이었고, 근데 그 리콜 자체도 미션의 변속 충격에 대한 리콜이 아니고 그 미션 무슨 에러나 이런 거에 대해서 리콜이라서 사실 보증 접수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한 달에 2,000km 보증기간이 지나가 버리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제가 이렇게 보험사랑 연락을 취했더니 일단 그렇게 하라 그래서 먼저 진행을 한 거고, 근데 고객님이 이제 한 26일, 27일쯤 전화가 오셔서 리콜 받았더니 똑같다.
어, 어, 음, 음. 리콜 받았는데도 미션 좀 튀는 느낌이 있다?
네, 4일 지난 다음에 접수를 했더니 보험사에서 하는 말은 우리는 소견서를 달라 그랬으니까 소견서를 줘라. 벤츠에 전화했더니 소견서를 받으려면 미션 부서로 들어가야 되고 정확한 엔지니어 진단이나 이걸 받아야 소견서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예약해도 한두 달 이상은 걸린대요.
어, 어. 한 달 반이 걸린다고 하면 어떡해?
그래서 제가 보험사에 계속 전화해서 큰소리를 쳤더니 보험사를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카센터를.
어,
근데 그쪽 카센터 답변이 더 황당한 게 벤츠 가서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고장인지 파악을 하고 보험사에 접수를 해야 자기네가 수리할지 말지 판단을 한다.
어. 또 뭐래? 어.
보증이 모든 게 되는 게 아니다.
아니 근데 얘네들이 한두 번 이걸 해보는 게 아닐 텐데 분명히 접수하면 한 달씩 걸리고 소견서 받으면 한 달씩 걸리는 걸 모르지 않을 텐데, 요즘에 보증보험사들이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떻게든지 안 해주려고 그래. 보험사 입장에서는 보증보험 처리를 안 해주는 게 자기네들한테 이득으로 돌아가니까. 근데 어쨌든 손님 입장에서는 보증보험이라고 돈을 냈잖아. 받을 수 있는 건 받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소견서 하나를 못 받아왔다고 안 해주고, 소개시켜준 공업사 갔더니 거기서 서비스센터 가라고 그러고, 무슨 내가 무슨 컴퓨터랑 얘기하는 것 마냥 계속 같은 매크로적인 느낌으로 그냥 카톡만 너한테 계속 보낸다는 소리잖아. 저희 보증보험 관련돼서 좀 여쭤보려고 전화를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8월 23일 날 서비스센터에서 어쨌든 간에 차량을 리콜 신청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면 리콜 신청을 받고 나서 차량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나서 소견서를 달라고 하니까 그쪽에 소견서를 받는 것도 한 달 반이 걸린대요.
저희는 분명히 소견서 제출을 7월 3일에 미리 안내를 드렸었고요. 이건 차주님께서 미리 확인을 하셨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7월 3일 날 8월 30일까지 소견서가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도 같이 하셨다는 얘기죠?
네, 당연하죠. 8월 30일까지 해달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예요? 흰색? 이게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미세하게 살짝 치네. 영상에 보여지니 튀는 게?
다시 한 번만.
야, 계속하고 있어. <laughs>
근데 이게 어찌됐든 벤츠 센터에서 리콜을 한번 받았어.
예.
업데이트를 받고도 지금 이런 증상이 나타나니까 뭐 다른 주행 성능이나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
예.
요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차가 벤츠다 보니까
손님 입장에서는 그래도 벤츠 GLE가 싼 차도 아닌데 이 정도 튀는 건 문제가 있지 않냐라고 얘기하실 수 있지. 손님이 어쨌든 간에 거슬린다고 하시니까 어쨌든 해결을 최대한 볼 수 있도록 해봐야죠.
나중에 열 받으면 받을수록 조금씩 덜해지긴 할 거야.
지금도 약간 좀 덜하네요.
손님한테는 내가 아까 고지를 했거든. 어찌됐든 정확하게 잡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주셔라.
알겠어요. 제가 한번 통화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사장님 여기 중고차 빡차인데요.
네.
차량을 보기는 봤는데 저게 미션이 한 번에 넘어갈 때가 약간 튀는 감이 있긴 하더라고요.
예. 딜러분한테 그 얘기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거기서 이거 미션 튀는데요 라고 얘기하니까 딜러분이 아, 오래 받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괜찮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탁송으로 당진에서 받았어요.
예.
받았는데도 계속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날 바로 또 연락드렸거든요. 제가 그날 그거하고 X6하고 두 대 봤거든요.
네네네.
X6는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냥 만약에 그분이 그렇게 고지했으면 아, 원래 이 정도는 튀어요 라고 이제 그렇게 고지를 했으면 저는 안 샀거든요. X6 사죠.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일단 저희
별 말씀.
제가 이 부분은 조금 더 정확하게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드리라고.
이런 말씀을 전해 놓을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잘 처리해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미션지 했다가 다시 왔는데 잡을 수가 없을 것 같대.
잡을 수가 없을 것 같다고요?
그래서 센터를 들어가 보셔라 차주분한테 얘기를 했는데 다행히 차주분이 10월 달에 예약을 해놓으셨어.
네. 네.
센터 들어가서도 명확하게 답을 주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해.
일단 통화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차량은 와서 제가 보고 있는데 미션집에 저희가 보냈는데 미션집에서도 이거를 수리해봤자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서 지금 10월 달에 벤츠 서비스센터를 이제 예약을 해두셨다면서요.
예. 예, 10월 23일인가 수요일 날이었어요.
그러면은 그쪽에서 어떻게 얘기하는지를 들어보고 나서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들어갔다 오고요. 네, 제가 바로 대표님께 전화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아무래도 우리 직원 입장에서는 차량을 이제 많이 팔아보다 보니까 자기 경험상 이 정도 미션 튀는 건 흔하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괜찮아질 겁니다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상황 설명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우리는 판매하는 판매자 입장이고 소비자분들이랑 우리랑 어쨌든 간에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어렵지. 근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잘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우리 일이니까 이제 우리 직원한테도 한 번 더 얘기를 해야 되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설명을 해라. 아, 이 정도는 튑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감안하시고선 사셔야 됩니다, 이 차는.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랑 이게 정상이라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 좀 다른 거거든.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다음부터는 이렇게 얘기하지 말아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이게 어쨌든 10월 달에 벤츠 서비스센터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때 서비스센터 갔다 오셔가지고 얘기한 거 들어보고 뭐 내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최대한 다 도와드리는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해봐야 되겠지.
진실의 방으로.
내가 너한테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손님이 그때 S6랑 GLE를 두 대 정도를 고민을 하고 계셨는데 너한테 GLE 관련된 차량을 볼 때 미션이 튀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했대, 자기가 너한테. 근데 이거 좀 약간 튀는데 괜찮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네가 뭐 열이 받거나 아니면 좀 운행을 좀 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다라는 얘기를 들었대. 그래서 일단 알겠다고 하고 진행을 했는데 이게 미션이 계속 튀니까 고객님도 좀 약간 아쉬웠던 부분은 이 정도 미션이 튀는 거는 감안하고 사셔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으면 본인이 이거를 그냥 감안하고 살지 아니면 X6를 살지에 대한 걸 좀 고민을 해봤을 텐데 좀 괜찮을 거다라고 너가 얘기를 한 부분에 대한 게 좀 아쉬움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나한테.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그게 맞는 것 같아?
조금 안일하게 제가 대처했던 건 있는데 벤츠는 원래 조금 튀는 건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긴 했거든요.
아다르고 어다른 거니까 얘기할 때 고객님 이 정도는 감안하고 사셔야 되고 만약 이 정도 튀는 게 불편하시면 확실히 BMW 넘어가시는 게 낫습니다. 나도 사실 이해가 안 가. 아니 이게 5천짜리 6천짜리가 이게 왜 튀지? 막 이럴 때가 있어. 나도 이해가 안 가는데 일반 소비자분들은 당연히 이해가 안 갈 거 아니야. 그래도 네임밸류가 있잖아. 벤츠란 네임밸류가 있으니까 이 정도 안 튀겠지 하는데 사실 뭐 BMW든 벤츠든 뭐 국산차가 됐던 막상 비싼데 뭐 미세누유가 얼마 뭐 만 킬로도 안 닿는데 나오는 경우도 봤고 미션 이렇게 튀는 경우도 자주 봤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객님 벤츠라고 해서 정말 조용하고 벤츠가 뭐 미션도 하나도 안 튀고 그런 거 아니다. 이 정도 튈 수 있다. 그 부분에 대한 걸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고객님도 감안해서 지금 GLE가 아니라 X6를 샀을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좀 그 부분만 좀 신경 써.
꼼꼼히.
오케이.
여러분, 중고차는 주말에 사지 마세요. 대부분 공업사나 성능점검장이 주말에는 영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고 유무를 체크하고 리프트를 띄워서 볼 수 없습니다. 근데 중고차 빡차에서는 주말은 물론 빨간 날에도 점검센터와 성능진단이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직접 방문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많은 중고차를 볼 수 있다는 수원에 빡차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크크. 담당 딜러분이 1대1로 상담해 주시는데 예산에 맞는 차량 척척 골라주시고 퍼스널 상담받는 기분이라 방문하길 잘했다 생각이 들었어요. 중고차 빡차 체크리스트로 차량 상태 확인하고 문제없으면 점검센터로 이동하는데요. 와, 이거 진짜로 주말에도 모든 차량을 리프트 띄워보고 있네요. 솔직히 요즘 중고차 성능지 못 믿겠던데 내 눈앞에서 성능진단 평가사님이 사고 내용 확인해주시고 쇼츠에서 항상 보던 점검센터 부장님이 하체 부식류 및 누유 누수 체크해주십니다. 차후 차량 정비 내용을 친절하게 말씀해주시는데 이게 진짜 무한 감동이에요. 이렇게나 체계적으로 중고차를 검사해주고 있어서 여기서는 진짜 믿고 중고차 살 수 있겠다 싶습니다. 타이어 공기압까지 체크하고 넣어주는 중고차 업체 있나요? 마지막으로 나중에 문제 있을 때는 부품 값만 받고 수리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기서 중고차 안 살 이유가 없겠죠?